사실 돼지곱창에다가는 가장 어울리는 것 중에 하나 사실 들깨야.
술이죠, 그리고.
그렇지.
네.
왜 먹으면서 술 깨는 거 아니, 혹시?
어우, 취한 사람들 먹으면서 술 깬다면서 막 손으로 먹던데?
<laughs> 술이 깼으니까 손으로 먹지. 그 정도의 어떤 맛을 낼 수 있는 술안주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지금부터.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마법의 가루가 요 들깨 가루랑,
혼자 사는 사람들은 사실 저 자취할 때 이거 집에 들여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시킬 때 들깨가루 좀 따로 좀만 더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그렇지.
아, 단무지 많이처럼? 반반 무만이처럼.
이거 가지고서는 뭐라고 할 가게 없다.
네.
하나는 더 요거 스프가루.
곰탕.
곰탕라면에 여기에 이게 또 이제 꼭 필수 요소 중에 하나지.
네. 이건 좀 반칙 아닌가요?
왜?
망해가는 음식에도 라면 스프 하나 넣으면은
망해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새 삶을 산다. 이걸로.
그게 그거 아니에요?
아, 좀 다르지.
달라요?
마치 우재가 나는 이제 발라드 가수가 된다.
그랬나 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발라더입니다.
네, 여기다가 그냥 자, 여기다가 다 넣자. 네, 국물도 그냥 깔끔하게 다 싹싹. 같이 딸려오는 마늘 넣고.
아, 그냥 이걸 넣어도 되고?
아, 넣어도 돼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막 으깨가서 넣으면 더 좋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그냥 뭉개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마늘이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추도 같이 넣었어.
네.
자, 여기에 쌈장. 아, 여기 같이 들어있는 쌈장.
쌈장?
아까 전과 스타트가 되게 똑같아.
잠깐만요. 그림 한 번만 딸게요.
그림 딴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혹시나 채널 돌리다가 왜 주지 요리하네?
네.
그거 하려고.
아, 정말.
주지 요리하네? 발라더입니다.
들깨가루도 그냥 취향껏 있는 만큼 넣어주면 되고, 더 넣어도 되고, 탁탁 넣어줘. 사정없이 넣어줘.
아, 향 좋다.
자, 이 상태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을 거야.
물?
자, 여기다가 짜자잔.
많이 넣었네요. 거의 전골 같은데.
이제 전골처럼 끓여버리는 거야. 술국처럼.
아, 그래서 술 먹으면서 해장도 된다?
요 분말 스프를 여기다가 이제 톡톡톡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이 정도만 넣게. 다 안 넣고.
근데 이건 좀 맛이 빨리 봐보고 싶긴 하다.
깻잎을 찢어서 넣자. 그냥 뭐 축축 찢어. 도마를 왜 꺼냈지? <laughs> 이럴 거면 도마의 의미가 도마를 안 꺼내도 되겠어. 이 프로그램은 요리 프로그램인데도 도마를 안 써.
아, 형, 저희는 요리 프로는 아니죠?
그럼 무슨 프로그램이야 이게.
그러니까
자, 이제 불 꺼도 될 것 같은데? 끝났어.
야, 형 이거는
미쳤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거다.
새로운 요리. 자, 새로운 요리가 돼지 곱창이 배달 올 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이렇게 다시 탄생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을 거야. 제가 인생 돼지 곱창이 제2의 인생 2막 시작입니다.
평소에 원래 말을 더듬으세요? <laughs> 방금 많이 더듬은 것 같아갖고.
흥분해서 그래. 너무 흥분해서.
네.
자, 이 요리의 이름은 들깨가루 들어갔지?
들깨가루 들어간 게 특징이죠.
그리고 곱창 들어갔지? 깻잎 들어갔어.
아, 저는 곱창인데 약간 곱창 같지 않아요. 그래서 들곱창. 뭐야.
그럼 뭔가 좀 덜 익은 느낌 들지 않아? 곱창이.
들깨가루가 들어갔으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네.
들창미. 들창미 소녀 깻잎.
들깨와 곱창이 만나서 맛있어하는 우리 소녀 깻잎이.
깻잎. 소녀 깻잎이.
깻잎이, 들창미 소녀 깻잎.
깻잎은 소녀였어. 깻잎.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
먹어볼게요.